여러분들 이런 메일을 받으시면 어떠시나요? 어, 이날이 이월 일일 목요일 날이었고 이런 메일을 저는 받았을 때 <clears throat> 당연히 스팸 메일인 줄 알고 그냥 삭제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보니까 제 영문으로 된 영어 이름이 여기 있었어요. 어, 뭐지? 아, 요즘 스팸은 진짜 디테일하게 보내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보니까 밑에 비엔아이라는 제가 낯익은 용어가 있는 겁니다. 비엔아이 멤버 말레이시아에 있고 자기는 어, 글로벌에서 찾았다. 어, 뭐 저거저거 잘 모르는 내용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어, 영문 번역하시는 분을 찾아서 이게 뭐냐라고 했는데 어쨌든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구글 번역기 돌려서 찾아봤고 이분하고 어, 힘들게 우여, 우여곡절 끝에 힘들게 힘들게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저에게 새로운 비즈니스가 연결이 되었답니다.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요. 어, 매달 약 십만 불 정도를 저에게 보내주고 저는 그거를 직원들과 회사 운영 비용을 나눠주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작년에 또 어, 이분 프랍시 어쩌고 이분이 어, 두바이에 있는 분이 또 연락이 왔어요. 어, 이분 메일이 왔을 때는 우리 이영기 대표님이 좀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이 어, 데이비드가 이영기 대표님이 좀 도와주셨고 이 메일뿐만 아니라 또 이번에는 어, 어디냐 말레이시아에서 또 메일이 왔어요. 말레이시아에 있는 어, 로펌에서 어, 한국 비즈니스에 대해서 컨설팅을 하고 싶다. 한국에 지원을 하고 싶은 확장을 하고 싶다. 강한성 대표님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 저한테 메일이 온 거예요. <clears throat> 이분도 역시 보면은 어, 네, 비엔아이 커넥트에서 확인했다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최근에 팔월 십삼일 날 어, 여기는 또 어디냐? 홍콩이죠. 홍콩. 어디냐? 홍콩. 네, 홍콩에서 또 메일이 왔어요. 이 사람은 심지어 비엔아이 멤버로부터 추천을 받았다니까 이 사람은 심지어 비엔아이 멤버도 아니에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자꾸 저에게 메일이 와요. 심지어 영어도 잘 못하는데, 그죠? 그런 이유가 비엔아이는 잘 아시겠지만 칠십이여 개국 이상의 나라에 진출해 있고 이십팔만 명여 명의 이십팔만여 명의 멤버가 활동하고 있답니다. 과연 어느 나라에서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이런 나라도 있어요. 보면은 뭐 에스토니아, 뭐 어, 라오스, 케냐, 뭐 짐바브웨 이런 어, 정말 경제활동을 잘 안 할 것 같이, 아, 폄하는 아니지만 뭐 경제활동 활동 활발히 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나라에서도 어, 비엔아이를 하고 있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런 해외에서 저한테 자꾸 이메일 오고 연락이 오는 거를 원인을 확인해 분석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커넥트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넥트에 보면은 요쪽에 프로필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프로필이 나오고 요 내 사업 분야에 대해서 저는 아주 별거 없습니다. 어, 외국 사람들이 과연 저를 어떻게 찾을까? 세무사로 찾을까? 세무로 찾을까? 조중희 찾을까? 근데 갑자기 아, 이 사람들 영어로 찾겠구나 라는 생각이 아, 정말 단순한 생각이 들어서 영어 키워드를 몇 개를 넣었어요. 영어 키워드를 몇 개 넣었는데 근데 이게 되게 어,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일반적인 생각인데 그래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세무로 검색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우리나라의 세무사 분들이 검색이 됩니다. 그런데 tax라고 검색을 했더니 우리나라 한 명도 검색이 안 돼요. 또 accountant로 검색을 했더니 역시 한 명도 검색이 안 돼요. 이렇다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해외 사업자와 연결하고자 한다면 정말 단순하게 영어 키워드 몇 개만 더 넣으시면 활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또한 이 프로필에서 다양한 이제 품목 항목들 입력할 것들인데 요 계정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나의 이력이나 약력들을 모두에게 공개할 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모두 다 공개했기 때문에 어, 다른 분들이 저를 찾아서 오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래도 커넥트 업데이트 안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해외 비즈니스 연결하고 싶으십니까? 국내에서도 여러분을 잘 검색하게 하-, 만들고 싶으십니까? 반드시 커넥트를 업데이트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보입니다. 감사합니다.